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기자들의 눈 김양훈입니다. 부영그룹을 오늘 우리 기자들의 눈이 직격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부영그룹의 자회사 부영주택이 있습니다. 송도 테마파크 부지를 인수하고도 오랜 세월 오염된 토양 정화 작업을 지연시켜 행정명령을 받고도 불이행해 벌금 천만 원을 받고 또 다시 고발을 당하는 등 대기업이 우리 인천 시민을 무시해도 유분수지, 이런 대기업에 대해서 안티를 해야 되고 불매운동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그렇게 행정명령을 받았다면 조속하게 움직여서 인천 지역사회에 해를 끼치지 않도록 나서야 되는 것이 대기업의 도리입니다. 그런 도리를 어기고 미적거려 고발을 당했다. 이거 심각한 문제이고 인천 시민사회 공분을 불러오고 있습니다. 부영그룹은 인천에서 사회적 책임을 다하지 못해 공적이 됐다는 사실입니다. 기업 이속에만 치우쳐 부동산 투기를 하는 것인지 후속 조치에 미온적 배째라 기업 운영에 뿔난 연수구 행정정책 자문단이 오염토 현장으로 나가 대기업의 양심을 어디에 팔았냐며 즉각 개선을 하라고 촉구했습니다. 이중근 회장이 이끄는 자회사 부영주택은 부동산 부자 기업으로 알려졌는데요. 부영자산의 능력은 거대합니다. 부동산은 거짓말을 하지 않다는 것을 알고 있는 것인지 부영은 송도 부지를 묵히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부동산으로 기업 재산을 불리려는 의도로도 풀이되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토양은 발암 물질로 인하여 그 송도 테마파크 인근 부지들은 오염이 됐다는 사실이고 그로 인해 지하수에 치명적인 해를 끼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토양조사 결과 기준치를 넘어 지역 환경이 오염되었음에도 그 사실을 알고 있는 부영, 배째라 기업을 운영한다면 지켜보는 우리 인천 시민은 어떤 마음을 가져야 하겠습니까? 부영주택은 인천 송도 유원지 백삼만 칠천칠백구십오 제곱미터를 삼천백십오억 원을 투입해 이천십육 년 시월에 대우자동차 판매에 대우송도 개발로부터 넘겨받았습니다.
지금은 부동산 가격이 천문학적으로 올라 가늠하기 어려울 정도로 주변 부동산 시대가 올랐다는 사실입니다. 송도 테마파크로 추진한다고 출발했지만 토양오염 비용이 조 단위로 발생하는 가능성이 커져 사업을 지연시키고 있는 것으로 풀이되고 있습니다. 도시개발 사업 기한 아홉 차례 연장까지 늘어지면서 특혜라는 논란도 불러왔습니다. 송도 테마파크 부지를 변경해 아파트 건축으로 돌아섰다는 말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미 내부적으로 그러한 내용들을 위해 추진하고 있는 사실도 우리 기자들의 눈이 포착을 했습니다. 그 시세 차익은 엄청날 것으로 전문가들도 분석하고 있는데요. 부동산 상승분과 아파트로 시행하면 삼천억 단위로 인수한 부지는 실로 천문학적 이익을 볼 수 있는 가치로 변한다는 사실입니다. 시간이 흐르면 부동산 가격도 덩달아 올라 부영주택 속내가 너무도 의심스럽습니다. 허식 의원 건설위 소속이죠. 전반기 의장직도 수행했고요. 부영주택이 아파트를 짓는 과정에서 부영그룹 차원으로 임대아파트 공급을 지금보다 더 확실하게 늘리지 않으면 용납하지 않겠다라는 의지를 우리 기자들의 눈이 확인했습니다. 기업의 수익이 건축 허가로 인해 천문학적 이익이 되면 사회적 약자를 위해 임대주택을 더 늘려야 한다라는 요지입니다. 조건부 승인은 꼭 이러한 내용이 있어야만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현 지방정부나 차기 지방정부에서 할 일은 해야 한다는 의견이고 시민들 또한 중론입니다. 언론의 투자에 재갈을 물릴 것이 아니라 투자 또한 빼 부영주택이 투명하다라는 것을 보여야 한다는 것이 인천 시민사회 여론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인천일보에 투자하여 자회사 영향력을 가지는 느낌을 준 거래는 경영과 편집의 분리가 아닌 영향력을 주는 기업으로 경영이라고 곱지 않게 시민사회가 바라보는 시각입니다. 의도가 다분해 보인다는 일침은 인천의 유수 언론의 침묵에서 가늠할 수 있다는 것을 보고 차이점을 느끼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순수하지 않다라는 것이고, 기업이 언론을 바람막이로 삼아 투자한 사례는 경인일보 또한 노미권 회사가 인수하여 논란이 일었던 대목으로 종합적으로 분석하면 사건 사고가 늘 존재하는 건설 기업들이 언론사 인수에 아주 적극적이라는 사실이고 바람막이로 사용하려는 의도도 다분하다고 말들이 많습니다. 실제 적자 언론기업을 인수하거나 투자하는 것은 바람막이 의도가 아니면 수익 창출을 목적으로 두고 운영하는 기업으로서 결이 완전히 다른 판단인 것입니다. 건설 사업에 영향력을 미칠 수 없다면, 이익이 나오지 않는다면 언론을 인수하거나 참여할 필요성이 없다는 것입니다. 건설사의 민낯은 이런 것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부영이 인천에 안착해서 사옥까지 마련했습니다. 그런 부영이 인천의 뜨거운 감자가 됐습니다. 연수구청으로부터 이천십팔 년 십이월 정화조치 개선 명령을 받았는데요. 미행했다는 것입니다. 고발로 인해 처벌도 받았습니다. 연수구가 다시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이 차 행정명령도 내렸지만은 미행에 이천이십삼 년 일월 또 고발 조치를 당했습니다. 이게 팩트입니다. 한 번도 아니고 두 번씩이나 고발을 당했다가 대기업 부영주택의 양심은 도대체 어디에다 팔았냐는 것입니다. 이런 비난은 인천 시민의 중론이고 기업의 이익을 위해서는 아나무인으로 인천 시민을 능멸하고 있다는 것으로 해석하고 있습니다. 또 솜방망이 처벌이 문제입니다. 중요한 것은 벌금의 액수가 아니라 대기업의 도덕적인 문제가 더 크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위법을 해서 처벌을 받은 것은 대기업의 불법이고 사회적 책임을 다하지 않았다는 사실이고 부영이 비도덕한 기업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사례라 하겠습니다. 국민의 신뢰를 먹고 커온 대기업의 불량한 운영은 스스로 비난을 자초했다라는 것입니다. 시민사회가 더 골기하여 이런 기업을 인천에서 퇴출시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런 공부는 지금 인천사회에서 여론으로 형성이 됐습니다. 부영그룹은 법을 위반하면서까지 모르쇠로 일관하면서 기업을 운영하고 있다는 사실 자체가 우리 인천 시민에게는 너무나 큰 충격이기 때문입니다. 부영그룹은 송도 테마파크 부지 등 개발에 대해 기업 이미지를 추락시키는 행동에서 벗어나 새로운 길을 모색해야 할 것입니다. 이중근 회장은 기업의 총수답게, 대한민국 노인의 회장답게, 공인으로서 어른답게 이익만 추구하지 말고 사회적 책임을 다 해주시기를 기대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잔악무도한 부영그룹, 왜 잔악무도합니까? 환경이 파괴되고 썩어가고도 있는데도 모르쇠로 일갈하면서 언론에 대한 전화도 받지 않고 대응도 하지 않고 무책임한 행동을 가진 거기에 임원들, 과연 이런 자들이 부영에 있기 때문에 부영이 더 비난을 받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인천시, 이런 부영에게 절대 특혜를 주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기자들의 눈은 이러한 부영의 문제점들을 끝까지 지켜보면서 과거에 응원했던 그 부지가 개발이 돼야 된다는 사실에는 변함이 없지만은 부영의 이러한 잘못된 기업 운영에 대해서는 질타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댓글과 좋아요를 통해서, 구독을 통해서 우리 기자들의 눈에게 힘을 실어주시기를 부탁드리면서 기자들의 눈 김양훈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